어, 구독자 칠백만 명.
아이.
아, 뭐 진정한 인플루언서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거의 뭐 C 하나 정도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. 글쎄, 뭐 경기력이 어떨지는 좀 지켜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하, 하여튼 뭐 어, 대단합니다.
야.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는 만큼 그분들에게 사실은 정보도 많이 얻지 않습니까?
에? 맞아요.
그러니까 크레이스더블유 같은 경우도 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경험치를 가지고 있는 선수고, 아, 다양한 준비를 해와.
잠깐만요. 이제 약간 공지가 이제 나올 거라서.
찰스 멜튼인데 뭐 왼쪽 은혁 이진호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시리라 생각이 되고, 찰스 멜튼 같은 경우에는 배우죠.
네. 아, 사실 넷플릭스를 통해서 한국 팬들에게 좀 많이 알려주긴 했습니다만은 또 연예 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. 이분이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많이 하셨다고요.
자, 지금 오늘 여기에 그 인플루언서 백 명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, 뭐 이제 외국 배우 찰스 매튼?
그런 그 그런 이야기들이 다 있더라고요.
찰스 매튼이 누군가요? 그리고 이제 그 슈퍼주니어의 은혁, 그리고 이제 개그맨 이진호 두 명이 지금 굉장히 메인으로 창이 띄워졌는데, 야, 이진호보단 내가 아닌가? 그 게임 쪽이면. 예, 그렇죠. 원래 홍진호가 여기 떠야 되는 거 아닌가? 중계방? 중계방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중계방에 지금 뜬 거 아니야? 자, 게임 접속은 했는데 언제 게임합니까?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된대요. 자, 이제 한 삼 분 정도 남았죠?
요즘 들어서 말씀해 주신 대로 워낙 그 오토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내가 게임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게임은 핸드폰이 알아서 해주는 건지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거든요. 이제서야 진정한 손맛과 어떤 내 두뇌를 쓸 수 있는, 그리고 플러스 인플루언서들 경기 보신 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피지컬이 피지
아, 오랜만에 경기하니까 약간 긴장되면서 배 아파. 배 아파. 자, 근데 경기해야 되니까 자, 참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상금 일억. 자, 아, 중계진들이 다 저랑 어, 또 친한 사람들이네. 어, 많이 들어봤다 했는데. 자, 저는 지금 안 보여요. 제, 제 지금 채널에 시청수 몇 명이에요? 트위치를 지금 거의 뭐 저번 주에 먹히고 두 명? 자, 아, 천백구십 명. 야, 진짜 어마무시하네요. 어, 감사합니다. 정말로 지금, 어, 오랜만에 켜가지고 그전에 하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막, 어? 난 솔직히 이 아침에 다들 뭐 처자고, 아니, 자고, 자고 있느라 <laughs> 안 오고, 어? 주말이잖아. 어? 그래가지고 <laughs> 아니 뭐 그래서 좀, 어, 안 올 줄 알았는데, 아, 다들 부지런하시네요. 역시 한국인들 부지런해. 아이, 어? 대단합니다. 자, 아예 보시면서 아까도 말했-, 말했지만은, 어? 오늘 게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다가, 어, 좀 그간, 어? 계속 일하시느라고 좀 이제 그 잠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좀 낮잠 자면서 그렇게 천천히 오셔도 되니까, 네. 그렇게 여유 있게 그냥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요건 말이죠. 그 서머너즈 백년전쟁이라고 이제 조만간 출시가 되는 게임인데요. 굉장히 뭐 약간 뭐 뇌지컬, 피지컬, 그리고 약간 좀 이제 그런 게 많이 좀 필요한 게임입니다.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속성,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숫자가 코스트예요. 카드 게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뭐 일 초에 막 마나가 일씩 차잖아요. 얘는 뭐 이제 살을 쏘아가지고 사 마나 쓰면서 스킬 쓰는 거고. 그래서 뭐 앞에 뭐 탱커, 뭐 막 힐러, 그리고 막 딜러, 그리고 이게 막 서포트, 이렇게 덱을 총 여덟 명 구성해가지고 상대랑 싸우는, 어, 그런 게임입니다. 피지컬도 필요하죠. 손가락 움직여야지 이거 누르지. 어? 자, 아닙니다. 이거는, 어, 모바일로, 원래는 모바일인데 저는 이제 모바일로 하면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컴퓨터로 약간 연동시켜가지고, 어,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. 원래는 모바일로 알고 있어요. 예. 자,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 여기 지금 우리 디스코드에 우리 그 스텝, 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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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게임 스텝 이 창에 채널이 있는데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. 시작해도 되나요? 배오르거님이 또 햇살살님이 치킨님이 피우님이 시작해도 되나요? 시작해도, 시작해도 되나요?
이십일 분이죠? 해볼까? 해볼까? 잠깐만. 아, 뭐 굳이 너무 빨리 할 필요 없으니까 잠깐만. 다들 시작하는 것 같으면은 저도 들어갈게요. 아, 도전 모드입니다. 도전 모드에서 투기장 요걸로 알고 있어요, 저는. 아, 진짜 오랜만에 갑자기 이런 좀 개, 대회 한답시고 하니까 배 아파. 긴장했나봐. 아, 한 라운드 하면 오래 걸린다는데. 잠시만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직 시작 안 한 것 같아. 폰 들고 화장실에, 폰 들고 화장실에 살 수 있죠. 하지만은 그러면은 이게 방송이 안 되잖아. 어? 여러분은 못 봐요. 결과만 볼 수 있어. 저는 여러분들의 이제 이런, 어? 실시간 현장을 볼 수 있게끔 참겠습니다. 요 인간의 정말, 어? 생리현상을 제가 우주의 힘으로 삼을게요. 자, 디코로 콜 드릴 테니까 아직은 게임 시작하지 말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참지 마요. 아, 참지 말라고. <laughs> 아닙니다. 이제 슬슬 이제 좀 약간 릴렉스 되면서 괜찮아지고 있어. 요즘에 아까도 말했지만은 논두렁이님 아이디가 굉장히 구수하네요. 예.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어? 정말 방송도 요 개인 방송을 많이 못하고 있고 또 티비 방송도 제가 많이 못하고 있는데 그것만 못하고 나머지 지금 뭐 이런 뭐 게임 방송이라든가 유튜브도 지금 많이 찍고 있고 또 제가 포커 준비하고 있고 굉장히 지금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네, 앞으로 뭔가 하나둘씩 뭔가 좀 이제 두각이 나오니까 기대해 주시고 유튜브, 유튜브 어, 많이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이제 하, 하라는 것 같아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전 모드 삼 패 하면 끝나고 최대 십 승까지 할 수 있어요. 오. 당신의 실력을 증명하세요. 입장! 아! 뭐야 이거. 총...
자, 제가 두 개, 두 개 했는데, 아, 일단은 제발 못하는 사람 걸려라. 못하는 사람. 결혼을 했을 리가 있나요? 밥팅아. 심양공 겁나 잘하는 사람이잖아. 얘 거의 완전, 와, 이 사람 왜 스펠 없어? 얘 완전, 아, 얘, 얘란다. 이분 방송 보니까 완전 이거 전문이던데? 어? 완전 전문가야. 바로 죽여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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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, 바로 죽여, 바로, 바로. 무조건 똑같 펴야 돼, 이거 어쩔 수 없어. 오, 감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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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속. 이 사람은 겁나 잘하는 사람입니다. 어, 힐이 안 나와, 힐, 힐이, 힐이 안 나와, 힐. 아이, 왜 힐이 안 나와? 자, 아, 무적 괜히 썼어. 아, 무적 괜히 썼어. 아, 긴장했다. 실수했어. 아, 공격력 없어야 되는데. 아, 왜 딜이 안 나와? 오, 겁나 아파. 와, 피해 보소? 아, 실수했어. 아, 오, 뭐야? 아, 오, 안 죽었어. 빨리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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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뭐야? 아씨. 와, 저분은 완전 내 거 카운터만 치는구나. 무적이죠? 지금 빨리, 지금, 지금, 지금 딜 타이밍, 딜 타이밍, 딜 타이밍. 힐 한번 주고, 힐 한번 주고, 살리고. 자, 주에 다시 한번 딜! 다시 딜, 다시 딜. 뭐야? 뭐야? 아, 미친. 와! 와, 이런 식으로? 아, 이거 갑자기 막 확 들어와. 아, 나 클라스 딜러가 없어요. 아, 씨. 아, 신명왕님이 잘한다. 이게 내가 스킬 쓰니까 내 스킬 나가기 전에 바로 그냥 자기가 먼저 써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네. 아우! 딜이 훅 들어오네. 아이씨. 아, 죽었어! 딜이, 딜이 없어. 아씨.
딜이 없어, 딜. 아, 씨. 내가 때리니까 먼저 딱 안 쓰고 있다가 기다리네. 아, 이분이 카운터를 되게 잘 쓰네요. 어. 아, 근데 첫 판부터 되게 잘하는 사람 만났어. 이 심양호 이분이 이전부터 요거를 좀 하시던 분이라고. 내가, 내가 약간 좀 그분 방송 보면서 좀 참고를 했었는데, 아, 이분 심하네. 어? 첫 판부터 심양호, 아, 최대한 버팅기겠습니다. 쉴드까지 쓰면서. 근데 오히려 첫 판에 약간 잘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약간 카운터를 당하다 보니 당, 당하니까, 아, 느낌 안 왔어. 이거 채팅 안 되나? 아이씨. 아, 초반에 할만했던 것 같은데. 그죠? 요분 약간 랭커야. 어. 심야형, 이분 랭커입니다. 아씨. 짱나네. 아, 미친. 벌써 <laughs> 일 패 시작했어. 아, 열받아. 잠깐만. 한 이십 초만 기다렸다 할게요. 왜냐면은 또 바로 들어갔다가 또 심 그분 만날 수 있어. 그분은 피해야 돼. 그분은 안 돼. 내가 보니까 그 심양호 그분이랑 뭐 배우로그 이런 사람들 내가 볼 때 약간 서머너즈 랭커에 걔 가깝게 약간 좀 어? 그렇게 아, 랭커에 가까운 사람도 있어요. 아.